프톨레마이오스와 코페르니쿠스, 두 가지 주요한 우주체계에 관한 대화. 줄여서 대화. 저자 갈릴레오 갈릴레이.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등장인물 세 명의 대화 형식으로 구성된 이 책에서 코페르니쿠스의 망상을 옹호하고 있다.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지동설은 어리석은 철학이며 공식적으로 이단이다. 이에 캄포데이 피오리 광장에서 공개 화형에 처함이 마땅하고 옳다. 죄인은 최후 진술하라.
고 빈첸조 갈릴레이의 아들이며 피렌체 사람인 나 갈릴레오 갈릴레이. 나의 죄를 참회하는 흰 옷을 입고 복음서에 손을 얹고 맹세하오니 로마 교회 가르침을 평생 믿었고 한순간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는 어리석음이오니 전지하신 신께서는 날 불쌍히 여기소서. 나의 모든 생각과 나의 모든 행동을 절회하고 저주하고 진정으로 혐오하오니 마지막 기회, 짧은 생이 끝나기 전에 내가 지은 죄를 자회하오니 보아라, 모두 잠을 깨라. 태양이 뜬다. 모두 증거하라. 태양이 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는 헛된 욕망이오니 전능하신 신께서는 날 불쌍히 여겨주소서.
피렌체 사람 갈릴레오 갈릴레이를 종신형에 처하며 그의 모든 저서는 금서로 지정한다. 전량 수거하여 불에 태울 것이며 새로운 인쇄 및 판매를 금지한다.
공식적인 이단 철학을 제가 절대 믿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대화의 속편을 새로 저술하여 지동설을 지지하는 듯한 내용을 철회하고 오로지 교회의 영광을 찬미할 것을 맹세합니다.
신의 가호가 함께하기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